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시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십팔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웁니다. 이제 다윗이 다시 군사 조직을 세우게 됩니다. 다윗이 그의 백성을 보낼새 삼분의 일은 요압의 지휘하에, 또 삼분의 일은 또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인 아비새의 지휘하에 넘기고, 또 삼분의 일은 가드 사람 잇대의 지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말합니다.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가리라. 그러니까 다윗은 늘 위험한 곳에 함께 했죠. 어, 그리고 백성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왕은 가지 마십시오. 우리가 도망갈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않을 겁니다. 왕은 우리 만 명보다 더 중합니다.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이 어, 이 다윗을 굉장히 보호하고 이 아끼는 모습을 보게 되죠. 어, 오셔서 괜히 우리가 전쟁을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음, 그 적군들은 오직 왕을 죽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왕은 어, 우리와 함께 가지 말고 이곳에 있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우리를 도와달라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왕이 말합니다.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그렇게 해라. 그리고 문 곁에 서서 모든 백성이 백 명씩 또 천 명씩 대를 지어 나가게 됩니다. 또 천부장, 백부장을 그 조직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늘 우리는 이렇게 준비하고 어, 늘 어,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어, 늘 준비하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하는 거죠. 다윗은 이 도망가는 상황 속에서도 어, 모든 것들을 이렇게 준비하는 것을 위험에 처했을 때 준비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요압, 아비새, 잇대 이 세대로 나누어서 전쟁을 나가게 하죠. 어, 그러면서 마지막에 부탁을 합니다. 전쟁을 나가는 요압, 아비새, 잇대에게 뭘 부탁하냐면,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 아들이죠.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해주어라. 너그러이 대우하라는 건 살려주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은 온통 압살롬 생각뿐이죠. 압살롬이 반역을 하고 후궁들을 다 범하고 아버지를 죽이겠다 쫓아오는데도 왕은 압살롬 생각뿐이에요. 아, 여러분, 하나님은 오죽하겠어요. 우리를 향한 마음이. 여러분, 우린 늘 주님 배반하고 하나님 떠나지만 하나님은 늘 우리 곁에서 머물러 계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그래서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지휘관들에게 명령을 하고 백성이 그 소식을 다 듣습니다.
그러니까 아들 압살롬은 좀 너그러이 살려주어라 라는 이야기죠. 과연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아, 모든 것은 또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게 되는 거죠. 그럼 다윗이 아무리 배반하고 피눈물을 흘리게 하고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오는 아들이라 할지라도 다윗에게는 압살롬이 너무나 소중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소중히 생각하십니다. 늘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멀리하고 믿음대로 살지 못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다윗보다 하나님이 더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시겠어요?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영원토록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